さて。
이쪽인가? 다음 층 내려가 봐야겠어요. 애초에 에레고르가 레벨이 십육인가? 그랬었으니까 지금 여기 나오는 애들은 거진 다 막 오에서 팔 사이잖아요?
なあ、線路を走るのは足 に響くな。
그런 거 보면은
タイヤじゃねえの？
아래층에서 내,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 무시해, 무시해.
モーナ、アクセル全開、ぶっ飛ばしてこうぜ。
여긴가?
任せておけ。
아니, 여기 아니야.
振り落とされる
운전 잘한다고요? 제가 한 운전하죠.
なよ。んじゃ、
등자도 없을 때. <laughs> 언제 타고 다닌 거야?
ダートなんかひとひねりだ。
비슷하지만 딴 애야.
氷結に弱い敵ね。大丈夫。こちらの方が強さは上よ。切り刻む。
처음에는 저거 때릴 때마다 무서워갖고 덜덜 떨었는데 즉사당할까봐.
よし、綺麗に決まった
お疲れ。
운전을 못한다고요?
な。うん、ご苦労様。
제가요? 이 정도면 어마어마하지. 고소롭다는 뜻은 뭐야? <laughs>
宝箱発見。
찌든 방어구. 저것도 빨래하면 아마 아이템으로 바뀔 거야.
すんだ。この風景は。
한 명만 더 자. 어, 빨간 애야, 빨간 애. 얘면 나오지 않을까? 제발, 제발. 안 나와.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お、弱点が狙えるな。ジョーカー、敵を撃破。さすが。
어차피 얘도 합성 재료니까 하나 꼬셔가죠. 소환비도 아낄 겸.
今が引き際だ。
합성이네. <laughs> 지금은 약한데요. 제가 원래 공략하던 시기는 지났어요.
よし。
근데 이제 제물로 바칠 악마를 찾기 위해서 온 거예요. 약자 사냥 중이라고. <laughs> 더 내려가야 되나봐.
先制攻撃チャンスだ。今なら逃げられる。大丈夫か？
이 봐요. 약한 애들은 제가 놔주잖아요. 마치 그거지. 낚시를 했을 때 치어가 올려, 올라오면은 방생을 해주는 것처럼. 어느 정도 존중을 해주는 거지. 멸시요? 이게 무슨 멸시야.
マジ見つかったの？
아, 나온 줄 알았는데.
よし、こちら の 先生だ。
아, 근데 이 맵에서 나올 수도 있겠다. 십육 레벨이거든요? 엘리고르도 십육 레벨이야.
チャンス。弱点をつけるな。
うまい。
뜯어먹을 게 없다고.
敵ダウン。
<laughs>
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
動くんじゃねえぞ。
치어 대신 치아를 드렸습니다. 그걸 어디다 써요? <laughs>
よっしゃ、次次。
うん、ご苦労様。
아, 맨날 주면 이상한 것만 줘. 막, 이빨 주고, 이빨 주고, 코딱지 주고. 대신 붙이라고요? <laughs> 아, 얘기하기 무섭게 또 파는 거 봐. 아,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先制攻 撃チャンスだ。いけー。わかった、逃げ道を探す。今なら逃げられる。大丈夫か？
사양할게요. 저보다 더 어울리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한테 선물해주세요. 제가 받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네요. 아, 뭘 섭취해. <laughs> 아, 더러워.
怖いよし、こちらの先生だ。わかった、逃げ道を探す。今なら逃げられる。大丈夫か？
류지가 잘 도망가네.
よし。
아래층으로 가보죠. 분명히 이 근처에서 먹었던 것 같은데. 아니, 먹진 않고 봤던 것 같아. 광폭운전? 이 정도면 얼마나 안전운전해요. 타겟의 기척이 느껴진대요. 저기 느낌표 떠있네. 암전운전.
敵よん 体大丈夫。
제가 받고 다녔다고요?
数が多い。
아니야. 약간 휘청휘청 하긴 했었어도 차는 긁고 다니지 않았어요.
逃げ道を探 す。今なら逃げられる。大丈 夫か。
솔직히 운전 별건가요? 그 차선 안에서만 움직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로 치면 저는 정말 진정한 안전 운전을 하고 있는 거죠.
さて、
<laughs> 범퍼카인 줄.
シャドウ発見したぜ。
안전운전 그 자체.
敵さん体だが実力はこちらが上だ。甘い甘い。今なら逃げられる。大丈夫か。
아, 또 진정한 제 운전 실력을 보여드려야 되는구만.
よし。
雑魚なんかひとひねりだ。やっちまえ。
운전 캠방? 아, 돈 뜯어야 되는데 잘못했어. 아, 그러고 보니까 전에 본, 보는데 그런 거 있더라고요.
大勝利。
러시아에서, 러시아에서 운전, 운전하면서 캠 방송하다가 채팅창 보는 사이에 사고 나갖고 죽은 사람 있다면서요?
よし。
아, 그런 거 보면 무서워. 운전할 땐 딴짓하면 안 돼.
敵さん体だが実力はこちらが上だ。わかっ た。
운전 캠방.
逃げ道を探す。今なら逃げられる。
ずらかろうぜ。
大丈夫か。
블랙박스로 본 세상, 거기 나오면 아마 선행으로 나오겠죠. 금전 캠방. 아, 왜 이렇게 잔악계를 못 만들어서 그래. 약하고 운전을 해요?
ん？
아니, 약은 다 어디서 나서 하는 걸까? 하긴 얼마 전에 모 연예인도 코로 맛있게 먹는 거 사진 올라왔었죠.
うん。
일진. 맥주병을 들고 운전한다고요? 와, 미쳤나봐. 맛 좋은 햄버거.
相手になってやるよ。
어, 처음 보는 애야. 이게 뭘까?
소환을 해?
何なのお兄ちゃ
얘는 왠지
ん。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無理はしないで。
뚜껑, 뚜껑 보니까 그리스 신화 쪽 그런 애들일 것 같아.
我が決意の証を見よ。
오, 맞았어.
有効な攻撃はあるが、すぐに倒さないとな。
한 번 더 때려, 그냥.
今敵の弱点をつくのは無理そうだな。
감전? 아니야, 그냥 마법으로 때리자.
いけ。
보스몹보다, <laughs> 보스몹보다 오니가 늦게 죽겠는데?
매일 배고픈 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매일 배고프님 어서오세요. 언제 오셨대요? 말씀하시지.
光れ、我が半身。あ
쿠키 인사 잘 받는다고? <laughs> 아니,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 인사해갖고 제가 무시한 사람이 어딨어요. 다 인사 다 받아 해드렸잖아요.
이전원의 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역시 쿠키로 해야 인사를 받는 게 신이십니다.
아, 역시라니. <laughs> 아, 또 이렇게 자나깨 만드시는구나. 프림파라고 해가지고 상대방한테 혼란을 거는 스킬이 있거든요. 그걸 배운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네임드들 만약에 혼란이 걸린다고 하면은 돈을 되게 많이 주지 않을까? <laughs> 자본주의 호 키로 인사를 해야지 받는다고.
매일 배고픈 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즐거운 방송 중이네요.
아, 보스만 잡으면 끝이네. 네, 어서 오세요.
あ、新しい力に目覚めたみたい。
에너지 샤워. 상태 이상 회복하는 거네요. 자나깨.
どうしろってんだよ。
반성해. 더 맞기 싫으면. 널 위해서가 아니지. 동생이 너한테 맞기 싫어갖고 꼰질른 거지.
<laughs> 올드 스트리머 빌런 대사가 점점 길어지고 있어. 내가 쓸 거야. 지들 맘대로 할 거면 왜 물어봐. 어디다 쓸 거냐고.
ねえねえ。
골드 스트리머. 등급이 골드라는 거죠? 감사합니다. 칭찬해주시니까 또 부끄럽네요. 어, 빨간색이야. 쟤, 쟤 아니야? 쟤? 쟤? 아니야.
敵よん体。大丈夫。数が多いだけだ。
この技じゃない。
点つけるんじゃないか。
쿠키 크리에이터.
ジョーカー、敵を撃破。
動くんじゃねえぞ。
とどめ。
짐바브웨 쿠키.
よし。
次行くよ、次。
니 아닐까? 아, 이런 애들 말고 제발 에리고로 좀 주세요.
敵よん体。大丈夫。数が多いだけだ。わかった。逃げ道を探す。
튀어, 튀어.
今なら逃げられる。大丈夫か。
さて。
아이, 니네도 아니야.
敵さん体だが、じ、今なら逃げられる。大丈夫か。
도움 안 되는 것들은 바로 절교. 절교요? 아니지. 다른 애랑 합쳐서 영원히 나랑 함께 해야지. <laughs>
残なんかひとひねりだ。
좋아. 삥 뜯을, 삥 뜯을 시기가 온 것 같아.
お、弱点が狙えるな。敵ダウン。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
動くんじゃねえぞ。
돈 내놔.
これも定めか。
더 내놔.
やるではないか。
또 내놔. 주구 심판해.
生意気な。
<laughs> 주고 때려! 돈 주고 때려.
やっちま
雑せえやつら。
え。うん、ご苦労様。
닭도리탕에 들어가는 마늘한테 주인공이라고요?
さて、よし、倒したな。
아니지. 마늘까지 들어감으로써 닭도리탕이 완성되는 거죠.
どんどん行こうぜ。
何その顔面。敵さん体だが、実力はこちらが上だ。わかった、逃げ道を探す。今なら逃げられる。大丈夫か。
그러고 보니까 지금 저기 양계, 어, 양계 뭐지? 어쨌든 그거 지금 파업 중이라면서요?
よし。
치킨값 때문에.
見つかったか。しょうがねえ、倒すぞ。
어, 얘 끝까지 쫓아와.
雑魚なんかひとひねりだ。やっちまえ。終わった終わった。次行こ次。うん、ご苦労様。
고려시대 양계지요. 저거는, 저건 좀 어거지다.
さて。
네이버 지식인한 거 아니에요?
よし、倒したな。先行くか。
치킨 안 좋아한다고요? 왜? <laughs> 혹시 굽는 파인가요?
視野を広げるために。
お
怖えな。
사디스틱한 아우라가 느껴지는데?
やれやれ。
돼지놈들이지.
えーっと。
저는, 저는 반대인데, 닭도리탕은 잘 안 먹게 되는데, 치킨은 되게 좋아해요. 튀기는 거, 튀긴 게 좋아. 그럼 튀김 종류 별로 안 좋아하시겠네요?
待て。
私が全てなの。
미인이고 성적도 좋다고? 신발을 얇다. 뭐로 변할라나? 이쁜 애로 변하나?
고뇌가 나와서 좀 그렇네.
許さねえし。
걔는 내 거래. 잘못된 집착이 저렇게 변한 건가?
弱点がわからないが、いろいろな技を使ってみないと。せーの。で、弱点がわからないが、いろ、向こうの方が戦力が 上よ。
어? 약점 표시가 안 되네? 얘 약점이 번개, 번개 아니었나?
無理はしないで。
그 예전 약점인가? 아니야, 번개 써놨다가 어, 약점이 바뀌었네 라고 했었어. 그럼 뭘까? 지오 써봤는데 바뀌어가지고 좀 당황했던 기억이 나요. 네, 그거 생각하고 해봤는데 아니더라고요.
ちょっと、ビビってんの？
어, 감, 감전됐어, 감전.
まだ
아, 전이 됐어. <laughs> 이런 무슨 소용이야.
これでは動けないぞ。いた。で、どうすんの？
세상에.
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無理。弱点がわからないが、いろいろな技を使ってみないと。
얼었다, 얼었다.
よし、綺麗に決まったな。
대신에 언 것도 한 턴만 가요.
引導私、あれ、うん。
금방 잡았네. 이게 원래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늦게 왔나 봐.
よし。いいぞ。スキルが増えたな。
걔는 내 거잖아. 미움받아 그러다가.
何やってたんだろう。
이상하다. 엘리고르 여기 오기 전에 분명히 봤는데. 사복검. 아, <laughs> 에스엠이라고 그러더니 채찍이 나왔네요. 좋은 거 줬네? 제가요? 설마.
걔가 그랬잖아요. 채찍으로 때린다고. 근데 지금 잠깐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딴 층에도 나올까? 일단 얘부터 잡아보자.
敵ザ・
어, 얘 챕터 일인가? 거기에서 중간 보스로 나왔던 애야.
格下相 手ね。油断さえしなければ楽勝なはずよ。
아, 이거 반사야? 그러면 충격! 충격 말고, 아예 전기, 전기. 전기 약점 아니야?
ちょっと待てよ。
충신을 때린다고요?
いただいていく。
둘 다 빗나가?
外した。ジョーカ ーしっかりしろ。
이건 너무하지 않니? 전기 아니고?
いけ。
속말이 없다고? <laughs> 아, 얄미워, 진짜.
来たれ我が半身。我が輩としたことが。
뭐야, 너 왜 세게 맞아?
ジョー カーがめまい状態。攻撃が当たりづらくなってるぞ。
뭐야, 얘 다 빗나가.
ジョーカーしっかりしろ。
혹시 맞아 죽는 거 아니야?
ガチだかんね。暗いなよ。世界が回って。
세상에. <laughs> 어서 오세요.
ジョーカー、敵を撃破。パンサーがピンチだ。誰か手当て を。
항복해, 빨리. 항복해. 벌써 꽉 찼네.
また新たな仮面を増やしたな、ジョーカー。
도대체 엘리고르는 어디서 나오는 건가?
ん？これは。
일단 퀘스트는 해야 되니까 다 해보고서 다시 찾아보자. 얜 누군데?
お？
아, 돈 뜯고서, 돈 뜯고서 알바, 아니, 그니까, 돈 횡령하고 알바한테 돈을 횡령, 뜯는 애죠. 말이 꼬였어.
は？
디폰까지 횡령했어? 뭐로 변하나? 세탄타? <laughs> 야, 이건 세탄타 모욕이지! 세탄타 모약점이었지? 아,
ここでペルソナだ。あ
제가 착취를 했다고요? 착취 당했으면 당했겠지.
りゃ。有効な攻撃はあるが、弱点も探さないとな。
괜히 또 때렸다가 감전되는 거 아니야? 회사에서 커피만 축낸다고요? 아닌데요. 밖에서 커피 사오거든요.
くらえ。
세게 한 대 때리자.
狙い通りというやつか。
아니지. 월급을 축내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커피 마셔가면서 일하는 거죠.
よし、レベルアップ。この技、早く使いたいものだな。
사양 고양이. <laughs> 똥이요? <laughs> 그게 루악인가? 모가지야.
이거 보면은 내가 약이야.
あ？
아이, 성분 채취를 왜 거기서 해요? <laughs>
よっしゃ。
아, 더러워 진짜. 깨끗하게 씻으니까 뭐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그거 사람들이 너무 찾아가지고 걔네들도 막 안 그래도 문제 많대잖아요. 농장에, 농장에서 가둬놓고 커피콩만 먹인다는데. 그래서 학대라고 말이 되게 많더라고요.
敵格下相手だけど疾風属性は効かないわよ。
뭐가 약점이야? 내가 갖고 있는데 나머지는 떠야 되는 거 아니니, 인간적으로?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이거 약점이었군. 커피콩만 먹인다고요? 진짜 한번 커피콩만 드셔보실래요? <laughs>
いいかやるぞ。